안녕하십니까, 지혜로운 엄마입니다. <laughs> 오늘, 오늘의 우리 딸 <laughs> 모기 잡기 선수. <laughs> 아니 왜 날이 추워졌는데도 모기가 이렇게 <laughs> 죽질 않고 저희 집을 돌아다니는지. 자, 저희가 아주 간단하게 모기 잡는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섯 살 딸아이도 잡는 모기채! 이건 모기채 아니죠? 곤충 채집채인데 <laughs> 모기 엄청 잘 잡혀요. <laughs> 지금부터 우리 은혜가 모기 잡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박. <laughs> 그건 뭐야? <laughs> Oh my God. 아, 웃겨. 자, 모기가 어디 있나? 어. <laughs> 이거, 이거 무슨 <laughs> 어우, 현란한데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저기 아가씨, 모기는 언제 잡으실 건가요? <laughs> 모기는 안 잡아요? <laughs> 자, 이제 모기 잡아봅시다. <laughs> 이건 뭐야? <laughs> 어디 보자, 우리 은혜 어떻게 찍어? <laughs> 아우, 아우, 이거. <laughs> 아우, 오, 예. 흔들, 흔들, 흔들. 아이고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이야, 끝내준다, 모기. 은혜야, 여기 세 마리나 있어. 여기에. 세 마리나 돼. 헉, 세 마리뿐만 아니라 몇 마리야, 도대체.
엄마, 여기 여기서 길게 만들 여기다.
어?
어디지? 어디지?
아니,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, 갑자기. 어우, 날 추우니까 문 조금 열어놨더니 또 그새 많이 들어왔다.
어.
와, 저 날아다니네. 어? 보이시나요? 저기 까만 거? 어, 그 까만 거. 고기. 자, 이거를 모기채로. 뭐가 막 날아다니는 게 보이시나? 어, 날아갔다. <laughs> 아, 잡았다. 툭툭툭툭. 보이시죠? 모기. 어, 모기채 진짜 짱, 짱한다. 와, 짱. 오, 또 도망가려고 그런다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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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모기채 짱. 아, 모기채입니다. 모기채. 모기 잡기 놀이죠 뭐. 거의 모기를 잡. 이런 벽 같은데 이렇게 해서 벽에 못 빠져나가게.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간격이 사람 손바닥하고는 달리 굉장히 넓잖아요. 두 배, 세 배 되는. 그래서 모기 날아가는 모기도 슉, 슉 끝장납니다. 네, 좋은 아이템 곤충 채집 끝내줘요.